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하이파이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하이파이 뭐 얼마 전에도 찍어 드렸는데 딱 중요한 자리 다 지켜주고 나서 여기서 이제 반응이 나왔던 것들, 탄력 붙는 자리들은 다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그거 제가 중요하게 조금 부딪힐 수 있는 자리까지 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좀 추가 브리핑 느낌으로 들어가서 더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나 이런 것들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뭐 우선은 제가 얼마 전에 찍었거든요. 뭐 코인서퍼 하이파이 이렇게 치시면은 있으니까 그것도 도움이 좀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왜 눌러주는 건지 그리고 어디에 지켜주는지 그런 것들은 다 설명드려 놨으니까 이전 영상 보고 오셔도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 좀 말씀드리고, 얘가 우선은 단기 파동은 좀 나왔어요. 우선 나온 건 맞아요. 이 정도가 지금 모아놨던 걸 터트리면서 앞전에 있었던 중요 구간이자 딱 막혔었던 요 라인까지 분출은 단기적으로는 이루어져 있다. 요 자리까지 오면은 뭐 우선은 더 사실 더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있는데 무조건적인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땐 뭐 해주는 게 좋다? 분할 익절 조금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기서 돌파하고 안 하고는 솔직히 얘 맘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능성을 미뤄서 봤을 때 지금 충분히 있어요. 훨씬 더 크게 터질 가능성은 있는데 여기서 지금 이제 약간 애매하다 싶으면 분할 익절부터 하고 수익은 나왔을 때 챙기고 보는 게 무조건 진리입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수익 중이다라고 하시면은 뭐 물론 더 보셔도 되는데 조금 꼬리가 길어질라 그런다거나 좀 뭔가 이상해 보인다 싶으면 반드시 분할 익절 좀 해주시고요. 여기서 근데 더 갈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훨씬 더 크게 터질 수 있는 여력은 있어요. 왜냐면 거래량이 많이 아직 아직 많이 안 나왔어요. 오늘 그러니까 막 뭐 이 정도 나왔으면은 제가 이거 그냥 익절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이게 그게 아닌 상황이고 완전히 적게 나왔거든요. 여기서 똑같이 봐봐요. 요 정도 자리를 건드리면서 요 정도가 나왔어. 근데 이번에 이번에 건드릴 때는 어떤가요? 반에 반. 한 반의 반보다도 조금 안 되는 수치가 나왔거든요. 근데 가격선은 똑같이 건드리고 있어요. 이 소리는 무슨 소리겠어요? 올라올 때 힘 많이 안 썼다라는 거지. 이게 만약에 중간 과정에서 그리고 여기서 매도세가 엄청나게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면은, 그러니까 이 물량들 막 쏟아지고 차익 실현 매물들 막 나오고 막 이러고 있는 상황이면은 거래량 이 정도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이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거래가, 거래량이라는 건 말 그대로 거래가 된 양이에요. 거래가 된 횟수라고요. 근데 그 거래라는 건 매수세 혼자 만들 수 있나? 아니죠. 산 사람이 있었으면 이 사람한테 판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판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한테 산 사람이 분명히 있는 거고, 서로 교환을 한 흔적이 한 번 거래가 될 때마다 일씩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밖에 안 나왔다라는 소리는 결국 매도세 관점에서 봤었을 때 매도세도 지금 많지 않다는 거지. 만약에 많이 나왔으면 이만큼 나왔겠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여력은 충분하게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필요한 거는 어 우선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요것만 안 뛰어넘으면 돼. 이것만 안 뛰어넘으면서 여기 윗구간까지 끌어올려줘야 됩니다. 더 뚫어야 돼요. 조금 더. 한 칠백 원 조금 안 되는 한 육백오십 원부터 칠백 원 정도 사이까지 끌어올려 놓기 시작을 했는데 거기서 거래량이 아직도 크게 안 나왔다면 이거는 여기서 풀악셀을 밟아야 되거든요. 악셀을 여기서 밟으면 안 돼요. 밟고 올렸으면 안 된다고. 여기서 밟으면은 이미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더 갈 힘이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돌파하기 전에만 힘을 안 쓰면 됩니다. 그리고 돌파하고 나서부터 악셀 밟아주면서 거래량 터트리는 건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상황 좋고 힘 많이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여기 이격 벌리면서 넘어가면서 여기서부터 풀악셀 밟고 거래량 터트려주는지 보시면 돼요. 이게 안 나온다 싶으면은 빨리 분할 익절 해주고 나머지만 가지고 보는 게 더 효율적인 방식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이제 여기 올라가면 어느 정도 가냐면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돌파를 하면서 이제 넘어간다. 그러면 이 정도 모아놨던 만큼의 힘이 터져 나갈 겁니다. 그렇게 봤었을 때 다음 자리 천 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정도 여기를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악셀 밟기 시작한다라 그러면 이 정도 지금 힘 모아놨으니까 이거 넘어가서 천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시킬 수 있어요. 여기 앞전에 했었던 중요 구간까지. 그래서 다음 목적지는 천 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돌파만 나와준다면요. 못 나와주면은 뭐 다시 눌렀다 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 라인이 중요 라인이니까 체크하시면서 여기 돌파하는지 지켜보시고, 여기서 뭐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그냥 익절 좀 챙겨놓고 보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마음적으로 더 편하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고요. 오늘 실패하게 되면 한 번 더 눌러주겠죠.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은 살짝 눌러줬다가 요런 데서 이제 자리를 잡고 다시 끌어올려주면 좋은 건데, 만약에 혹시나 뭐 안 꺾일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당분간. 그때 혹시나 이제 여기 사백 원 밑으로 꺾이면은 이제 이거는 싹 다 매물이 되기 때문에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는 안 보는 게 좋다라는 거. 그리고 눌러줬다가 반등자리 잡아주면 여기로 바꿔 잡고 뭐 진입 시도해서 또 먹어보는 것까지는 오케이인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해는 뭐 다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 정도까지 좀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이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뭐 다 좋아요. 천 원까지 가는 시나리오 다 좋은데 대응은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항상 제가 분할 익절에 계속 강조드리고 하고 있는 게, 어쨌든 시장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계속 변수가 낄 수밖에 없어요. 이 변수 저 변수가 끼고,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은 좋다고 얘기했지만 오 분 뒤에 제가 다시 영상 켜가지고 안 좋다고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갑자기 변수가 껴서 상황이 바뀌었으면 바뀐 대로 봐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변하는 상황 속에서 계속 얼마만큼 유동성 있게 그리고 자기가 효율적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느냐, 사실 이게 핵심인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건 지금 기준으로 아직까지는 좋아요. 근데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의 얘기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후에 발생하게 되는 변수나 이런 것들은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은 좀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거를 잘 보완을 해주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여기서 지금 돌파 성공률은 얼마만큼 되는 거구나, 넘어가게 되면 어디 정도까지는 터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구나, 잘 올라가다가 만약에 뭐 시장 상황이 꺾이는 등의 문제가 좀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런 때서부터는 그냥 목표가까지 보지 않고 중간에 익절치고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겠구나. 여기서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다음 시나리오는 어떻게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눌림 자리에서 잘 눌림이 안 나오고 눌림에서 반등이 잘 안 나오고 이탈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부터 리스크가 커질 수 있으니까 당분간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에서도 상세하게 설명은 드리는데 또 실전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뿐만 아니라 요 안에서 타점도 제가 다, 제가 다 설명을 드리는데 그 타점 관련해서도 포착되는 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같이 이런 식으로 안내가 좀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한 하루에 삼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좀 잡고 이후 순환을 돌릴 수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편성을 해서 좀 나가고 있고요. 한 한두 개 정도 나가기는 하는데 매일 나가지는 못할 때도 있습니다. 장상이 좀 너무 안 좋고 수급이 너무 안 붙어준다 싶으면 그냥 이런 날들은 말씀드리고 패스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우선 뭐 보시기만 하셔도 되고 뭐 보시다가 뭐 따라오시는 거야 여러분들 자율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다 마이너스가 물려있는 종목들이 엄청 많거든요. 삼, 사십 퍼센트짜리는 거의 기본이에요. 엄청 많아요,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지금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힘드니까 보고 계시다가 아 괜찮다 싶으시면은 조금씩 소액으로 같이 좀 따라오시면서 여기서 수익 나는 것들 날 때마다 이거 수익 챙기고 땡이 아니라 여러분들 우선 계좌 안정화부터 사실 거의 다 시키셔야 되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이게 안정화가 안 되니까 계속 선순환 구조가 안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 조금 조금 보시면서 같이 좀 계좌 이 리스크가 좀 큰 종목들 위주로 분할적으로 같이 좀 잘라 가시면서 이 계좌 안정화부터 좀 같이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요 점도 좀 참고를 하시고, 실시간으로 알림이랑 브리핑도 같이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종목들 같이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운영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 실현도 같이 하면은 이렇게 알림도 다 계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더해가지고 비중 관리. 이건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비중 관리죠. 이게 장 상황이 좋을 때야 사실 뭐 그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막 불타기 이런 것들도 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평소에 계속 아 이게 장 상황이 좋으니까 지금은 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비중을 좀 가져가도 되는 거고, 장 상황이 안 좋을 땐 현금 비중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이후에 선택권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잘 안 되고 순식간에 어떤 종목 좀 더 마음에 들면은 막 몰빵하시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이런 부분들 비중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 하락장은 비중 나눠가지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남겨주시라고 계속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제가 추가 매수 안내도 나갈 수 있는 게 있다. 요 종목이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개별 악재로 하락한 종목이라면 잘라야 되는 거죠. 근데 장상황이 하락이 나와 가지고 같이 하락이 나온 종목들은 장상황이 반등이 나올 때 같이 반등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서 떨어질 땐 우후죽순 다 같이 떨어지지만 올라올 때는 개별적으로 하나씩 순환 돌면서 올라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 좀 포착이 된다 싶으면은 종목들도 같이 한번 추가 평단가 관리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평소에 뭐 평단가 관리를 할 생각이 좀 있었는데 또 이런 것들도 같이 안내해드리면 조금 더 자신 있게 보실 수도 있고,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안내 받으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마다 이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미증시는 어떻게 흘러갔기 때문에 여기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어제 뭐 미증시가 만약에 안 좋았는데 바로 이제 넘어오는 게 아시아 증시죠. 여파가 바로 몰아치는데 미증시가 안 좋았는데 굳이 오전부터 막 하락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미증시가 안 좋았으니까 브리핑 드리면서 좀 관망 좀 오전장은 관망 좀 하시는 게 좋겠다 다 설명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미증시가 또 반대로 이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시장에 힘이 좀 실리는 것 같아. 아, 이럴 때는 막 추가 매수 안내도 같이 나가면서 아, 지금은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 타이밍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라는 차원에서도 브리핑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증시만 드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지금 어떤 흐름이고 어떤 가능성들이 있고 중요 구간들, 중요 기점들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좀 더 공격적으로 가능하다. 이런 것들도 다 포인트 잡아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지표 발표 일정도 굉장히 중요하죠. 매일마다 이제 지표 발표들이 있는데 이 일정들 다 설명은 드리면서 특히나 좀 더 주의해야 되는 지표 발표들이 있는 날이다라고 하면은 시간대 조금 더 힘줘서 설명드리면서 요 당시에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알림을 드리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뉴스 기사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뭐 사실 잡다한 것까지 다 올려드리지는 않고요. 확실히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뉴스 기사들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밑에 코멘트 생각들도 같이 달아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고, 이건 저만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같이 올려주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 찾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다 같이 찾는 게 당연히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같이 서로 간의 정보도 공유를 하고 알림도 받아가면서 운영을 좀 해나가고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건 이제 기타 브리핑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기술적으로 모자라서 자기 원칙이 확실하지 않아서 이래서 손실을 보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지만 이 심리적으로 흔들려서 불필요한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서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더 많기는 하거든요. 이게 버틸 자리가 아닌데 어거지로 버텨가지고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많고, 지금 누가 봐도 장기적으로 상방 흐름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찍고 떨어지고 있다. 근데 흐름이 탄력이 상방인데 이게 흔들릴 게 아니거든요. 이건 당연히 나오는 조정인데 이런 데서 또 갑자기 겁먹어가지고 그냥 정리를 해버리고 약간 이런 불필요한 행동들이 쌓여가지고 자꾸 손실이 쌓이는 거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흔들릴 수 있는 구간에서 이게 뭐 장기적으로 상방 타고 있는데 떨어지고 있는 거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 너무 과하게 현 시장을 지금 받아들이고 계시다. 어차피 이 정도 상승 나왔으면 조정 나오는 거 괜찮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 심리도 다 잡아드리고요. 반대로 뭐 하락 흐름 속에서 더 크게 폭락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싶으면 여기는 어거지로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는 알겠는데 어거지로 버틸 자리는 아니다. 이럴 때 좀 현금 비중이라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좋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지금은 좀 힘드시더라도 아 이런 데서 좀 되도록이면 보수적인 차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 관리를 좀 하면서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식의 이런 심리적으로 저희가 좀 다듬어 드리는 이런 작업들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알림을 드리고 있으니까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 알림 드릴 수 있는 것들 계속 서로 교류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좀 진행을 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확인 후에 이 안내 드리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